날도 안 막으세요? 돼요?
어 뭐야 씨발, 이게 어떻게 들어가?
자, 트로피 열아홉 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thezd.
에이, 근데 에이, 그럼 언제 끝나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형님 혹시 확률 검증 몇 시까지 하시나요?
포기하지 마. 볼까요 우리? 상호야 왜? 이거 아마 요거까지 할 것 같은 상호야? 네.
끝나면 한 게임 되나요 형님?
상호 호날두 호날두 팔린 줄 알고 있니?
오랜만에 형님과 자웅을 겨루고 싶어서.
에, 그거 절대 안 팔려. 오랜만에 자웅을 겨루고 싶다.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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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기다려.
아, 오케이.
좀 이따가. 아니 상호야 근데 뭐 소식을 들었는데.
예예예예. 예.
아니 뭐야 저 호날두는 어떻게 된 거야 저거 사건이?
제가 이제 심각한 고민을 조금 하다가 이번에 이제 시연이 가족분들과 밥을 먹었는데 이게 이십 명 정도에서 냉, 물냉면을 먹으니까 이게 이십만 원도 안 나오는 거예요. 와, 이게 삼천만 원이라는 돈이 진짜 큰 돈이구나를 깨달았습니다.
야 너 드디어 정신 차린 거야 이제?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걸 삼천만 원 주고 태우기에는 이거는 내가 그렇게 갑부가 아니다. 이건 팔고 다른 친구를 사는 게 맞다. 뿌꾸 형이 아무래도 방탄 호날두를 주기로 했으니까 이걸 팔고 방탄 호날두를 영입하는 게 맞다. 이제 이렇게 깨달아가지고.
아 드디어 이제 정신 차렸네.
<laughs>
그래 그래 그렇게 선택하는 게 맞아. 아직까지 난 네가 저것도 강화한 줄 알고 놀랬잖아.
형님 근데 그 호날두 언제 파시는 거예요?
아직 계획 없는데?
네?
아직 계획 없는데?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형 지금 이제 벤제마 이거 일바 잡았고 그다음 호날두도 일바 잡아서 이번에 아마 버닝 때 호날두 나오면 바로 방탄 호날두 금카 상호한테 바로 줘야지.
네. 와, 홀리 쉣! 형님 그러면은 제가 좀 한번 바로 한번 들어. 제가 실력이 좀 많이 늘었는데 요즘 스맵한테도 좀 깨지시고 다닌다는 소문은 잘 들었습니다.
너 방금 너도 맞고 왔잖아.
저는 이제 그 현역팀으로 까불다가 이렇게 됐고,
야 근데 진짜 나는 좀 인정 안 하는 게 패드로 갈아탄 겁쟁이는 나는 더 이상 생존하고 싶지 않다.
와, 역시 진짜 나랑 생각하는 게 똑같다. 우리 뿌꾸 형은 똑같아 그냥.
피파 온라인의 키보드에 그 뭔가 이 낭만을 버린 거? 아 난 싫다.
인정. 형 스쿼드 어, 몇 번에 몇 번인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스쿼드에 일단 잠깐 보고 싶은데? 아니 이게 팔짝, 아니 이게 리오넬 메시가 팔카를 샀네요?
어 메시도 영입됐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챔스 금카팀인데 아직 미완성.
어.
벤제마만 들어오면 끝나.
아이고, 이러면은 이제 또 호날두와 메시의 메호대전이 되겠구만.
오늘 젖 빨릴 듯.
그러면 제가 토츠 호날두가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토츠 호날두의 사기성을 좀 보여드릴게요, 형님.
이격전이 갖고 왔네 다시.
예, 갖고 왔죠. 잠깐 일단 경기는 해야 되니까.
갈게.
예, let's get it!
오케이 오케이 간다.
뿌꾸 형 나 들어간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형의 실력이 많이 늘었나 한번 볼까나.
상호는 막 진짜 무리한 제트디를 좀 날리는 경향이 있어서 그런 것만 수비하면 조금 이제 좀 쉬운 스타일이라서.
그러면 이런 건 안 막, 이런 거는 어떠세요? 어떠세요?
아유 아유 아유. 요즘에는 뭐 저기 멀리서 주고 뭐 그런 건 잘 안 해.
이런 건 안 막으시나? 파사이! 뿌꾸 형이 준 지성팍으로 이런 식으로 경례 한 골 들어가주면서. 자, 경력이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이 무면허 무면허 라이더 라 완비사카는 무슨 족밥으로 보시나?
무면허 라이더.
람.
범죄자는 다 파출시켜버렸어. 이제 내 팀에 범죄자가 없어.
자, 제 팀에는 많고요. 이 친구는 무면허 라이더고, 요 패스는 어때요? 미키타리안인데. 형님, 호날두의 헤딩은 이런 건 어때세?
랄랄라 가보자 얘들아.
죄송한데 루크쇼입니다. 형님. 날도 안 막으세요? 그래요?
어 뭐야 이게 어떻게 들어가?
이것이 바로 크리스티안 호날두 토츠 칠카야, 토츠 칠카. 아니 그러니까 토츠 호날두 사기라니까요 형님.
살짝 억까파이지만 이런 거 이겨내면 진짜 고수거든.
죄송한데 루크쇼예요. 루크쇼를 어떻게 뚫으실라 그러시나 우리 메시씨가? 아이고 베컴은 무슨 장식인 줄 아시나 보네. 형님 날도 뜁니다.
아
아이고 날도 뛴다니까. 날도 헤딩은 바로 막아드렸고요. 루크쇼. 와! 와 씨.
네네네 알겠습니다.
냉 들어오대요. 자 들어오시면 루크쇼로 요렇게 수비를 한번 해드리고 싶네. 요렇게 바란을 요렇게 한... 패스 주고 슛하는 거. 퍼디난 퍼디난드는 벽이에요, 벽.
진짜?
선생님. 맨유의 전성시대를 이끌었던 바로 퍼디난드. 위쪽을 주고 싶은데 저는 이런 식으로 이차원적으로 찔러버려요. 이차원적으로 난이 잡고 여기서 제트 까비.
여러분 안 들어가고요. 네, 이상호 씨 정신 차리세요.
네. 그러면 혹시 요런 거는 어떨까요? 요런 거 요렇게
네, 뒤쪽으로 가는 거 확인했고요. 거기서 또 뭐 아무것도 제트디겠죠 또.
이런 식.
아이고.
<laughs> 아이고 무면허 라이더 람보르기니 무면허로 운전한 미사카 와주면서 박지성 살짝 가서 막아드릴게요. 지성이 형은 이제 뿌꾸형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안 막으시나 보네. 버터 발동해주면서 앞으로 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 크로스 and 루니의 헤딩.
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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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로스 안 들어가고요.
네, 죄송하지만 지성팍이고요.
잠깐만요.
앞에 주시려고 뻔한데요. 뻔뻔뻔뻔뻔 뻔한데요.
그리고
뻔뻔뻔뻔뻔뻔뻔뻔뻔뻔뻔뻔 뻔한데요. 비켜주시고 비켜주시고 나니로 앞으로 막아주면서 비비비비비 비켜주시고 그게 되게
아이씨 오늘 개씨 억까파 진짜 이거.
이런 식으로 갈게요. 업 루니로 슛. 안녕히 가세요. 아, 네, 이게 십억까지 이게 아니, 이게 왜 안 들어가? 네, 네.
따라가기만 해도 진짜 하고
나도 제트디.
에이 그
아직 모르기 때문에 경기는 아 진짜 세상과의 억까 힘들지만 어떻게 따라가 보자.
네. 어, 이게 안 들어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에? 이제 우리의 실력 격차가 조금은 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치씨.
아 네네네네 아니 삼 판 이 선이고요. 바로, 바로 레디 박으세요.
알겠습니다. 아,
아 그리고 저 잠시만 다시 초대 부탁드려도 될까요?
다른 스쿼드를 가져오려고 하시나?
당신 사람 잘못 건드렸어.
어이구, 방탄 호날두가 들어오셨구나.
네, 호날두 더비로 가시죠. 잠깐 제가
알겠습니다. 어, 어떤 호날두가 찐 호날두인지 한번 겨뤄보겠습니다.
입니다.
갑니다.
네. 아니요.
호날두인데. <laughs> 안녕히 가세요. 이런 식으로 헬리 미키타리안 아르메니아의 레전더리 레전더리 축구를 너무 잘해가지고 아르메니아에서 일 급 훈장을 받은 친구. 따르릉 따르릉. 아 믹시형 이 형 존나 못해.
그런 거 맞는 거 같아.
찍어주면서
상호야, 상호야 맞는 거 같아.
아, 이거 무슨 세레모니예요?
<laughs> 전화 세레머니라고? <laughs> 에이, 위에 비었다.
어, 요거는 못 참을 것 같은데, 요거.
에이, 루크쇼예요. 에이, 그게 와, 뭐야 얘. 아니, 이런 슛이 돼요?
방금 뛰어서 들어가는 거 보셨어요, 제트비?
아니, 이거 궤적이 말이 안 되는데요?
요거. 요?
우와! 여긴 안 막으시나 보네. 미키타리안에 제트디각 나왔죠? 여기서 니어. 어? <laughs> 호날두한테 이렇게 각 주면 먹는 거예요, 선생님.
뭘 먹어요?
어, 아, 어? 어라?
감사합니다.
지성파? 루크쇼가 살짝 오고 싶다네요. 어이구, 반갑습니다. 퍼디예요. 어? 어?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왜? 자, 맨유의 후반전 기대가 되실 거야. 지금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건 안 막으세요, 날둔데.
리디거가 앞에 또 따라오기 때문에 그거 아마 리디거한테 개발일 듯?
그러니까 들어가시면 됩니다. 와, 이걸
잠깐만 보자. 잠깐만 이거 한번 맛있게 가보자.
요거는 퍼디.
언제나 적절한 역할을 해주는 키미히.
자, 트로피 열아홉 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thezd.
에이, 근데 에이.
이게 이제 그 당신이 갖고 싶은 선수잖아요. 비티비 호날두 금카. 어떻게 갖고 싶어?
어, 네, 네.
갖고 싶어? 조까.
예? 아, 이게 감아차기 한, 아니 저게 와, 이게.
이게 비티비 호날두 금카인데 당신 것도 좋아요.
자, 그러면
근데 사실 칠카라 좀 맛이 없잖아.
그러면 혹시
오, 오, 오.
드레이저 슛.
이건 어떠신데요? 이런 식으로 데이비드 베컴으로 중거리슛 날려주면서 이런 식으로 뱃사공 세레모니다 이 자식아. 어!
아, 그리고 아직 제 비장의 무기 에우제비오 꺼내지도 않았는데.
저도 비장의 무비 성전도 안 꺼냈거든요 아직. 임전도와. 저, 저 가요. 저 가요 뿌꾸씨.
레드패드 칠십사 님 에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
아유, 이 대일 패스 언제까지 하는 거야? 저 곧 뺏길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을 하시나 보네. 이건 어떠세요? 아, 우짜짜짜짜짜.
씨, 저 씨.
<laughs> 여긴 어떨까요? 이건 안 막으시나봐? 어, 뭐야?
랄랄라. 어디까지 나오시지?
어이구. 아이고, 그나마 우리가 이게 슈팅이 이게 오이구야, 너무 이게 말이 안 되는 슈팅을 쳐셨네. 어? 당황을 하셨나봐. 에이, 난이 왔어요 선생. 에이, 바, 바란이 트로피가 열아홉 개라니까? 이런 거 뚫렸으면 바란이 트로피가 열아홉 개겠어 선생님? 에이, 바란이 트로피가 열아홉 개라니까. 그 참, 그 참 사람 야박하다. 어, 뭐야? 우와, 씨, 뭐야 방금. 아, 또 씨.
아,
뽀삐 옵사이드고요 선생님. 응, 아니지롱.
네, 홀이지롱.
아, 진짜. 요런 패스는 어떠세요 혹시? 요런 거.
당대 최고의 선수들이 항상 unsung hero로 꼽는
또 지랄한다, 또 지랄.
이건 어떠세요 혹시? 여기서 난이 그러면 안, 안, 안 막으시면 잡고 다시 주고 뒤에 주고.
혼자 혼자 외롭게 돌다가 끝날 것 같고요. 걷어버리고요.
<laughs> 에이, 그런 게 되겠습니까? 에이, 바람이 왔습니다. 트로피가 무려.
외롭고요.
자, 지금부터 그러면은
당신 호날두는 짜발이야.
이거나 먹어라 이씨. 아.
주고
더 레이저.
감사합니다. 실카도 은카도 가짜도 후청도.
제가 이거는 지금 일어난 지가 좀 오래돼갖고 이렇게 마지막에 집중력을 흐트러뜨린 모습을 보여드렸고,
이런 질문. 뭐 이렇게 마무리할까요?
그러니까 진짜 아쉽지 않으세요? 진짜 아쉽지?
뭐 다, 단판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 단판으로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 게임 시원하게 한번 마지막으로 조져보는 건 어떨까요?
레디 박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상차차.
아, 나 진짜 거의 네?
아, 그 상차차. 상차차. 잠깐만, 저희 그 뭐 노래 같은 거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지? 뭐 개씹 족밥송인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개씹 족밥이 아니라요, 선생님.
네네네네.
해, 하면 해주시는 거 맞죠?
네, 그거를 한번 저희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이거 하, 하고 진짜 도망가면 진짜 진짜 마음에.
아, 근데 도망가는 건 유행 지났어.
그러면 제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딴딴따다단 상도동의 족밥 피파의 십족밥 상도 이상호 상도 이상호 피파의 개족밥 상도동의 십족밥 상도 이상호 한 개만 더 부탁드립니다. 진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뿌꾸형은 이런 거 도망 안 가. 도망가는 여러분들 처음에나 우리가 많이 도망을 갔지 이제는 이거 도망가는 문화가 끝났습니다. 무또를 딱 뿌꾸형 방법이 있지롱. 부캐로 들어가면 되지롱. 어? 뭐야? 신박한 엔딩 이런 방법이 있네? 와, 저 아이디어 좋다. 저 나중에 한번 써먹어야겠다.
아이루.
어, 형님 안녕하십니까? 형님, 제가 지금 래시포드 육화를 강화하고 있는데 붙을까요? 안 붙을까요?
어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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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한번. 어, 래시포드 무슨 시즌?
예, 예. 그러니까 래시포드 토츠 시즌인데 얘가 너무 귀속이라 갖고 그냥 한번 지금 지금 육 강을 강화하려고 하는데 될까요? 안 될까요?
오, 잠깐만, 이거 붙을 것 같은데, 이거 필이?
그렇다면은 뿌꾸형의 전기를 받아 먹으면서 지금 바로
오.
민주의 발언 님 별풍선 서른다섯 개 감사합니다.
강화 실행. 저 나에게로 와라! 육화야!